다 찢어버렸습니다 지금. 와, 브라질이야? 올 것이 왔다. 브라질 진짜 장난 아닐 텐데. 얘네. 스페인보다 더 빠를 거예요 아마. 아까 스페인도 진짜 힘들었는데 스페인보다 더 빠를 겁니다 얘는. 자, 자주 가는 곳 이야기하는 거 봐. 와우, 미쳤다 진짜. 아, 잠깐만, 이건 아니잖아. 저기요? 뭐 브라질 애들 뭐 다 흑인들이었어? 흑인들로만 구성돼 있네? 슛! 와, 씨. 와, 이승우의 회심의 일격이 통하지 않네. 이승우 선수의 회심의 슛이 통하질 않아요. 바르셀로나 킥. 그렇다면 손흥민을 믿자. 자, 가자! 아, 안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 와, 이게 뺏긴다고? 좋아. 호나우지뉴 밟아버렸죠, 제가? 네. 아, 근데 잠깐만. 아, 얘도 왜 이렇게 빨라? 아, 야, 이게. 야, 호호호호, 막았다. 와, 정성룡 선수 선방했죠? 오호, 약간. 흑! 흑! 어호! 아, 야, 제발. 지기 싫단 말이야. 어우. 와. 제발. 와. 와, 제발! 안 돼! 아우! 진짜 미쳐버리겠네. 아, 여러분들 응원 소리 때문에, 수비들 의사소통이 잘 안 됐잖아요. 아, 대한민국, 대한민국 하는 것도 좋지만, 네, 선수들을 좀 생각해주세요. 아, 야, 잠깐만. 아우! 제발 뺏으라고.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이 친구들 진짜 미쳤는데? 밟고 가는 거 봐. 와, 그냥 한국인 따위 그냥 제발. 와.
이때까지 브라질 안 만나서 이긴 거였네요. 아니, 아직 1대0이야. 아직 괜찮아. 아! 잠깐. 오씨. 뭐하는 짓이야. 시간을 멈췄나? 헛! 제발. 와, 엄청 밀리는데? 이거 후반을 한 골 마련하고 가고 싶은데. 오케이! 들어갔다! 이거 들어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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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어가네? 위험했다. 얘네들 너무 빨라요. 인조인간들이야. 어? 수비 정성룡 혼자 하고 있네? 치사하게 멈추면서 하는 거. 아, 제가 네, 멈추려고 멈춘 게 아니에요. 잘못 눌러서 그래요. 잘못 눌렀어. 아이고, 야, 처음에 이렇게 밀리는 거 처음인데? 스페인하고 싸울 때도 5점까지는 냈는데. 스페인하고 싸울 때도 5점은 냈는데, 이거 1점도 못 냈다고? 심각한데? 오야, 뭐 하는 거야, 저거. 슛! 와, 씨! 슛! 골! 후! 와, 값진 골이었다. 와, 세탁슛. 군입대슛. 아, 야, 잠깐만. 군대 가기 싫어! 오. 어우. 와, 진짜 힘들게 넣었다, 하나. 아, 제발! 아, 가서 주스라고, 이 바보들아. 아니, 세 명이 가가지고 뭐 하는 거야, 저거. 슛! 아, 슛! 아, 들어가! 아우. 이게 안 된다고? <laughs> 뭐 돈 먹어요. 아니, 뭐 돈을 먹어. 슛! 아우! 아. 국가 간의 자존심 대결인데 돈을 먹는 나라가 있어요?
K-팝의 나라 대한민국이 삼바의 나라 브라질을 핫! 아우, 저기 안 들어가네. 아이, 슛이 안 나갔어. 아, 기성용 선수 오늘 컨디션이 별로 안 좋은데? 박주영으로 교체해야 되나? <laughs> 주멘으로 교체해야 되나? 이거 안 되겠네. 아, 이거 주멘으로 교체해야 되려나봐요. 아니, 기성용 선수 오늘 컨디션이 별로 안 좋은데? 주멘이 필요한가? 역시 이럴 때는! 어우. 잠깐만, 지금 몇 대 몇이지? 1대1이야? 아, 이거 승부차기 가면 진짜 안 좋은데? 승부차기 진짜 어려운데? 셋! 슛! <laughs> 정수리만 보고 누군지 다 아시네? 당연히 알죠. 여러분들 제 감독이잖아요. 감독이 어? 선수 머리통만 보이고 다 알지. 아우, 제발 슛 좀 쏘라고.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아, 슛! 아이. <laughs> 와, 이거 핸들 아니었나? 아, 심판 없지? 자, 오케이. 저거 뺏어! 죽여버려! 죽여버려! 아우! 아, 못 죽이네. 야, 저걸 못 죽이냐? 어? 뺏어! 뺏어! 슛! 와! 승부차기 가자! 승부차기 가자. 승부차기 가자. 승부차기 가자. 승부차기 가자. 승부차기 가자. 와, 진짜 기적적으로 이뤄냈다. 진짜 여기까지 왔다. 와, 브라질 상대로 여기까지 왔다. 슛! 와, 반칙 아니에요, 여러분들. 와, 진짜 기적적이다. 아, 나 이 음악이 진짜 떨리더라. 진짜 내 세계 내 종말을 걸고 싸우는 것 같은. 이거 소리 크게 해놓고 해야 돼. 자, 1번 선수. 1번 선수 이승우 선수죠. 이승우 선수. 이승우 선수. 여러분들 어디다 쏠까요? 이승우 선수 어디다 쏠까요? 아, 이승우 선수 어디다 쏠까요, 여러분들? 간다! 아하! 중앙 맞게, 중앙, 중앙, 중앙이다, 중앙이다. 오케이! 막았어.
와, 어린 나이와 다르게 침착했죠, 이승우 선수. 자, 두 번째, 네, 박주영 선수. 간다! 주멘! 자, 이번에 왼쪽. 왼쪽 막을게요. 아, 씨. 먹혔네. 자, 세 번째 선수, 기성용 선수. 자, 기성용 선수. 어디다 쏠까? 어디다 쏠까요, 여러분들? 기성용 선수. 브라질 이긴 적 없냐고요? 모르겠어요. 브라질이랑 어떻게, 네, 승부차기까지 왔습니다. 근데 이기고 있어요, 지금. 좋아, 좋아. 관중한테 쏘라고요? 안 돼요. 관중한테 못 쏴요, 이거. 혼이 느껴진다. 이 기운은 오른쪽이야. 오른쪽이야! 오케이! 야, 이거 중앙이다. 중앙이다. 중앙이다! 오케이! 막았어. 이거 이기겠는데? 이거 골 넣으면 이기는데? 이게 정성룡이다, 여러분들. 정성룡의 힘 보셨어요? 다들 정성룡 욕했지만 브라질 상대 이렇게 잘 막고 있어요. 네이마르 박살난 거 보셨죠, 방금 전에? <laughs> 자, 아, 마지막, 손나이도 가자, 손나이도. 내일 로또 사자고요? 아, 이거 어디다 던져야 되지? 중앙이다! 오케이! 와, 이겼다! 우승했다. 야, 브라질 잡았으면 우승한 거야. 와.